오늘은 제가 놀이터에서 <laughs> 무슨 재밌는 롤러코스터 같은 걸 타볼 건데요. 바로 민쓰표
민수표.
범벙카입니다.
뭔가?
<laughs> 자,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제가 카메라 잡아드릴까?
민스표.
아, 안 되지? 그럼 내 얼굴이 나오고.
그렇죠.
아.
무서워요.
그럼 밀어드릴게요.
잠깐, 잠깐, 천천히.
얼굴 나오면 안 되고요.
맹.
어머. 조심해서 잡으세요. 출발.
무서워. 야, 세게 하지 마. 이 상태로 계속 가라.
지수는 이거보다 엄청 세게 해.
아, 나는 안 돼. 여러분, 저는 죄송해요. 진짜 무서워서. 진짜 나.
여러분, 근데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찍냐면 저희가 오늘 복수를 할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.
무슨 복수냐면 애들이 자꾸 이상한 그런 거 하고 그래가지고 더 재밌게 노는 척을 하면서 그러는 겁니다.
Oh my god. 놀기예요. <laughs> 실제로 그러는 건 아니에요.
이제 무시하는 거예요.
Oh my god.
데이트예요.
와, 어떡해! 여러분, 보세요, 풍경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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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만, 잠깐만요. 와, 여러분, 진짜 재밌네요. 민쓰표 범벙카. 자, 꼭 이거 민쓰 아니어도 돼요. 민쓰가 그냥 지어낸 거고요.
네, 맞아요.
그냥 민쓰 아닌 다른 사람들끼리 이렇게 자기가 앉고 다른 사람이 우와! 해서 끌어주는 그 사람, 혹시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도움이 됩니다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안녕.
어머, 어머, 손만. 손만.
<laughs> 안녕.
이쪽으로 하셔야죠.
아, 안녕.